넉백 루멘 키트 과연 효과는 어떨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루멘 키트가 초반에 그렇게 막 세고 그런진 않아가지고 에메랄드를 어떻게 얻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가서 먹으면 됩니다. 어차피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먹고 가가지고 반대편 자, 빠르게 하나 먹고 집으로 도망가줍니다. 좋아요. 오, 우리 편 초반부터 그냥 벽돌로 초반에는 절대로 <laughs> 죽지 않겠다. 아, 그런 엄청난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. 초반에는 절대로 지지 않겠다. 일단은 무기고 열어주고 이거 빛의 검 사줍니다. 여기 가가지고 다이아 먹어주고 기다렸다가 가디언 나오는 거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가지고 철갑옷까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철갑옷 맞춰주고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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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다이아 갑옷 잡아. 잠깐만! 아, 넉백 뭐야? 일단은 그 plan B로 갑시다. Plan B. 기지를 지킵니다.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티어 3까지 올라가는 게 plan B. 일단 티어 3 업그레이드 해주고, 자, 에메랄드 먹고 여기서 이제 그 집에서 편안하게 성장하자. 다시 이거 검 사주고 에메랄드 먹으러 가주겠습니다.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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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죽여 죽여. 아! 일단 원거리에서 석궁을 좀 맞춰주고 두 대, 세 대, fireball, 한 대, 두 대, 세 대, 오케이, 한 대, 오케이, 죽였고, 한 대, 두 대, 오케이, 넉백 가고, 뭐야, 여기에 오케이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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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안돼! 아니,
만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